제일 단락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영 락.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가라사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임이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배부를 것임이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임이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임이요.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요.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요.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을 이같이 핍박하였느니라. 제일 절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모든 앓는 자, 곧 각색 병에 걸리고 고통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 등 여러 가지 질병에서 고침을 받은 무리들과 아직 고침을 받지 못한 많은 병자들, 가난하고 세상에 억눌린 자들, 이러저러한 소문을 듣고 쫓아온 자들, 그리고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은 제자들이 한데 모여 있는 상황입니다. 이 허다한 무리들은 물질적인 요구든 육체적인 요구이든 혹은 정신적인 요구이든 각자의 요구들을 붙들고 주님을 바라보고 있고 또 주님은 그러한 그들을 바라보고 계십니다. 그 앞에서 예수님께서는 무엇을 생각하셨을까요?
비록 무리들의 요구가 한낱 세상적이고 물질적인 것에 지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그 외적인 요구의 추악성 너머에서 천국을 갈망하고 영혼의 양식을 갈망하는 내면의 세계를 보고 계셨던 것입니다. 즉, 죄악 속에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신성한 부분체의 세계를 보고 계셨습니다. 죄악으로 찌들고 영혼육의 목마름과 환경의 우겨쌈에 놀라 이미 병자가 되어버린 무리들에게서 그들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예수님께서는 냉철한 눈으로 보고 계신 것입니다. 무리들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것은 바로 오랜 기다림 속에서 목마르고 갈급했던 신령한 유전의 세계, 천국의 세계, 그것이었습니다. 그것은 자유한 영혼의 노래이며 사랑과 사랑이 어우러지고 영혼과 영혼이 어우러지며 영혼 속에 있는 신령한 유전이 터져나오는 세계였으며 온 우주와 초자연을 뛰어넘어 하늘나라의 비밀을 논하며 노래하는 영광스러운 누림의 세계였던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주님께서는 각 생명들의 내적 요구를 향하여 심령의 세계를 열어 들어갈 수 있는 말씀을 집어 넣어 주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이와 같이 모인 모든 생명들을 대상으로 말씀하시면서도 제자와 무리들을 구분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생명의 내적 요구가 가지는 근본적 동질성에도 불구하고 그 내적 요구의 크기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각 생명마다 가지는 내적 요구의 크기에 따라 영생만을 바라는 영혼이 있는가 하면 영생의 영광까지 바라는 영혼이 있기에 예수님께서는 이를 정확하게 구분하시고 제자는 제자대로 특별히 택하시고 무리는 무리들대로 기적을 베푸시어 모이게 하신 것입니다. 제자들을 향해서는 훈련을 통하여 자신의 뜻을 전하는 사도로 세우시려는 계획과 무리들을 향해서는 영생의 말씀을 통해 온전한 성도로 성장시키시려는 계획들이 전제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또한 무리들을 보시고 앉으심에 제자들이 나아왔다는 것은 장차 오게 될 시대에 제자들이 무리들을 인도해야 한다는 것을 처음부터 인식시켜 주시고 암시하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속에서 예수님께서는 세 가지 차원의 훈련을 하고 계시는데, 첫째, 제자들에게는 장차 그들이 무리들의 앞장에 서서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과 행위와 능력을 따라 인도하며 보살펴 주어야 한다는 것이며, 둘째, 무리들에게는 성도로서의 본분을 다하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으며, 셋째, 각자의 본분을 다하면서 기본적인 상호 질서를 세워나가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께서는 무턱대고 제자를 택하신 것도 아니고 두서없이 병자를 고쳐주신 것도 아닌 제자와 무리 속에서 하나님의 기본적이고 절대적인 섭리를 따라 그 능력을 나타내신 것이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일을 행할 때 목적이 분명하라는 뜻이지요. 한편 제자들이나 무리들은 기적과 능력, 강권적인 택함을 통하여 모아진 것이기에 하나님의 근본적인 뜻과 질서에 대해서는 전혀 백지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백지 상태 위에다 예수님께서는 천국의 세계, 신령한 심령의 세계를 하나씩 차근차근히 알려주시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아주 초보적이고 기본적인 것으로부터 시작하여 깊고 넓고 높고 오묘한 신령의 비밀들을 단계적으로 알려주시려고 계획하고 계신 것입니다. 제이 절 입을 열어 가르쳐 가라사대. 예수님께서는 마귀의 시험에서 승리하신 이후에 비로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라고 선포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 말씀. 이것은 곧 예수님께서 회개한 자들의 심령 위에 던질 말씀은 바로 천국에 관한 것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입을 열어 가르쳐 가라사대 라고 하는 마태복음 오 장 이 절의 말씀에서 우리는 천국의 문이 그리스도의 입을 통하여 열리기 시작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 자체가 온전한 천국이기에 그 입을 통하여 나오는 모든 말씀은 천국의 세계인 것입니다.
훗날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할지를 묻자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는 것이라고 하신 것처럼 사람들의 육체 속에 있는 영혼 그 자체가 소천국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귀의 시험마저 이기고 천사가 수종드는 삶을 사는 예수님의 모든 것 그 자체가 천국이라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본체이시요 사람은 천국의 부분체이며 예수님은 천국의 활동체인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육체로 오시지 않으셨을 때에는 성령께서 활동하시면서 천국의 역사를 나타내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입을 여시면 천국의 표현이지만 사람들이 입을 열면 열린 무덤의 표현이 되고 맙니다. 죄악의 옷을 겹겹이 껴입은 사람들은 신성을 꽁꽁 묶어 놓았기 때문에 죄악들이 활동하여 아무리 겸손하고 온유한 채 하여도 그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베풀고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신성은 천국의 둘레라 할 수 있으며 신성의 세계는 거룩하고 신비하며 천국 세계의 모든 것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신성이 육체로 거하는 중에는 인성이라는 보호막에 싸이게 됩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육체로 계신 동안 잠시 인성을 입으시고 이 땅에서 공생하셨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러한 예는 천사들에게서도 나타나는데 구약에 보면 천사들 역시도 이 땅에서 육체의 옷을 입을 때가 많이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그리스도께서도 육체로 계신 동안 인성의 겉옷을 입고 계셨지만 그 내면은 천국 자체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입을 열기 시작하시는 순간부터 천국 문이 열려지는 것이며 천국이 소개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제자 마태는 그저 말씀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라고 하지 않고 입을 열어 가르치기 시작하셨다 고 기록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 자체가 천국이시며 말씀하시기 시작하는 것은 곧 천국 문을 여시며 천국 보화를 나타내시는 것이라고 암시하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이러한 예수님의 신성이 육체의 장막을 여는 상황에서 천국 문이 열리는 것으로 나타나는 것을 보여주는데, 즉 어둠을 깨치고 부활하시는 상황이나 재림 시에 공중에서 구름을 가르시고 오시는 상황, 십자가를 지시고 고개를 떨어뜨리실 때 휘장이 갈라지는 상황 등이 천국 문을 여는 상황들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한마디 한마디 표현은 천국의 신령한 표현을 하시는 것이며 하늘의 신령한 표현을 공급하는 입이 열려있는 동안은 곧 하늘 문을 열어놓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표현도 천국 문에서 나오는 소리인 것이며 우리 모든 사람들이 천국을 소유하고 입을 열면 그것은 곧 천국 문이 열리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적이며 정욕적이고 인간적인 상태에서 입이 열려 나올 때는 천국이 아니며 그것이 바로 쉬지 않는 독을 내뿜는 열린 무덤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입을 열어 가르쳐 가라사대 라고 하였을 때 이미 천국문은 열려지는 것이며 동시에 천국은 예수 그리스도의 입을 통해 하나씩 하나씩 드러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천국 문이 닫혀 있다면 우리는 천국에 대하여 그 무엇도 알 수가 없습니다. 천국 문이 열려 있어야 무엇이 있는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 마태는 예수님께서 천국으로 가신 이후에 그 자신이 천국을 소유하고 그 뜻을 깨달아 기록한 것입니다. 이는 모든 사람 역시 귀를 기울이고, 아니 귀를 열고 깨우쳐야 될 말씀인 것입니다.
모든 설교자들이 입을 열 때 듣는 자들이 그 입술의 말씀을 통해서 문제 해결이나 축복만을 바란다면 그것은 비참한 존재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 입을 통해서 천국의 소리를 들을 때 천국의 비밀을 깨닫고 천국인으로 만들어지고 있다면 그들은 참으로 천국을 이 땅에서 소유하고 이루는 사람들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천국을 소유한 사람이 입을 열면 천국을 표현할 것입니다. 환상이나 입신이 되어 천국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환상이나 입신을 통하여 가본 천국에 대하여 말하는 자들이 있다 하여도 그것이 곧 천국을 소유한 사람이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 존재 자체를 못 받아들이는 것보다 더 중요한 문제는 천국을 받아들이기 어려워한다는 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천국을 표현하고 가르쳐 주시고 천국을 이론적으로 논하시기 이전에 천국 자체를 느끼게 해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은 천국의 향기며 언어이며 노래이며 사랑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것들이 모아져서 상대에게 전해질 때에는 생각으로 이해되기 이전에 심령의 세계에서 먼저 받아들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열어주시고자 하는 이 천국의 세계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은 세상적인 축복이나 현실의 문제에 더 빨리 귀가 뜨이고 이해를 하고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만큼이나 천국에 대한 소개에는 생소하고 이질감을 느끼게 되는 것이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수많은 생명들을 향하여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천국 덩이인 신성의 옷을 입으시고 마음의 정욕과 생각의 정욕, 육체의 정욕으로 흥분되어 있는 인생들을 향해 입을 열기 시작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천국의 모든 말씀으로 예수님께서는 천국문을 열고 천국의 향기를 뿜으시며 천국을 가르치시는 것입니다. 아멘.